하나, 둘, 셋. 안녕. 아, 왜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안녕.
안녕. 자, 바나미어 테리입니다.
바나미어 승혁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오늘은 저희가 펀비어킹에서 로제 떡볶이를 시켰어요. 이 로제 떡볶이를 통해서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먹방을 할 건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저희가 하면서 웃음을 참는 거를 한번 컨셉으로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웃음을 참는데 웃는 사람은 어떡하냐? 자, 뒤에 보시면 저희가 미용실이다 보니까 이 고데기로 웃은 사람은 머리를 한번 해주는 걸로, 당연히 이쁘기가 아니고 이상하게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먹으면 이제 웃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좋아요.
이때부터. 어.
그냥 어떻게 그러면 하하하 웃으면 안 된가요? 아니면 그냥 입술만 이렇게 입, 입술 정도 입술 올라가는데 좀, 좀 생각보다 너무 웃었어.
아, 입술 올라가도 돼. 입술 올라가도 되는데 약간 딱, 딱 봐도 누가 봐도 누가 웃, 아니, 예를 들어서 누가 봐도 웃었다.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laughs> 주변 지금 뭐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이런 게 있어요.
아, 이렇게 해줘야지.
아, 이걸 네, 좋아요. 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무슨 동그랑땡인지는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아마 치즈볼이지 않나. <laughs>
어?
너무 땡그랗게 안 말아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지운 거 먹겠습니다.
치킨이야?
약간 오징어 볼 그런 느낌이에요.
아, 오징어 볼이야? 저는 알코올로 한번 입가심을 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로제 향이 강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좋지 않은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름이 로제인데.
이거는 태클, 이건 시비 거는 거잖아.
아.
어? 좀 웃었는데? <laughs>
<laughs> 가르마가 생겼네요.
점점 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뭐 오징어 볼이라고 하는데 저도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어떠세요?
오징어긴 한데 약간 치즈 향이 좀 느껴지는 느낌?
약간 그런 거에 빗대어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타코야키에 튀김옷 느낌인가?
그건 아니야.
아.
음. 버릇 이렇게 했는데.
<laughs>
어? 원래 막 미용실에서는 그런 게 있잖아요. 미용실에서는 디자이너랑 스태프 관계가 약간 친하지 않는다.
네, 그쵸.
지금 우리 매장이 처음 미용실 처음 아닌가?
네, 저 처음이죠.
근데 네가 어떻게 알아?
그러게요. 아, 매운 거 못 드시지 않으세요?
아, 잘 먹는데?
이거 나중에 매운 거 대결 한번 해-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뭐 가, 괜찮겠어? 너 지금 웃음도 하나 제대로 못 참는데?
에이, 저 웃으면 많은 거고 매운 건 참죠.
음, 맛있다. 사줄게.
어, 치킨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음.
어, 맛있네 이거.
음, 떡볶이 집에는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저 버터 갈릭 감자튀김은. 음.
맛있어.
음. 이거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응? 아, 새우 들어있어요.
아, 새우야?
네.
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둘 다 틀렸네? 너 쩝쩝충인데?
음. 이 계란이 있는데 좋아하세요?
계란 먹어.
아, 예, 제가 어떻게 먹어요?
아, 양보해줄게.
아, 괜찮아요.
양보해줄게. 나 계란 싫어 별로.
눈이 안 보여요. 이제 컬 들어간 게 좀 이쁜데요? 이대로 헌팅
헌팅 좋아하시나봐요.
제가 좀 유명, 유명해질 것 같긴 해요.
어느 점에서?
입담?
어.
쌤은 이 말, 아니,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하지 마, 그럼.
아, 네. 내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안 보이는데요?
근데 이뻐. 넌 얼굴 가린 게 이쁘긴 한데.
좀 잘라야 되긴 해요.
머리를?
네.
입 좀 닦으면서 얘기해. 입 좀 닦으면서. 이거? 아, 근데 점점 이뻐져. 너 전 머리보다 훨씬 나아 지금. 아, 좋겠다. 배부르다.
<laughs> 아니, 욕은, 욕은.
웃었잖아. 어? 욕이랑 좆됐다 배부르다가 욕이야? 어? <laughs> 배불러서 쫓아지니까.
아, 네.
어. 가까이 와봐. 이렇게 먹을 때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가까이 가서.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붙지 말고.
아,
먹을 때 이렇게 먹으라고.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아, 나 붙지 말고 나한테.
아, 네. 듬뿍 찍어서.
아, 먹을 줄 아네.
음. 쌤 약간 먹방 하시면 잘할 것 같고, 전 약간 야박하면 잘할 것 같아요.
응.
쌤이랑 저랑 비슷한 게 좀 많네요.
없어, 그거밖에.
얼굴도 비슷하고.
얼굴 안 비슷해. 차이가 커.
친하네.
저 비비지 마.
<laughs>
어, 웃었잖아. 네, 이렇게 저희가 먹방을 진행을 했는데 어, 이번 알게 됐어요. 저는 알고 있었지만 저희 둘은 소식자. 그래도 저희가 영상이 처음 먹방 찍은 거다 보니까 유튜버도 저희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미용, 미용사라 한번 이런 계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찍어보게 됐는데 많이 부족한 것도 있고 하겠지만 그래도 많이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미용.
감사합니다. 안녕.